신부 다음으로 이뻐 보이게.
친구들 결혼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눈물이 나.
로우번 가발을 샀거든. 괜찮지? 바지 보이나? <laughs> 바지 보이실 거야. 바지가 이뻐.
안녕. 얘들아, 나 오늘 부케 받으러 가거든. 같이 준비해줄 거지? 그런 얘기 들어봤어? 부케 받고 얼마 안에 결혼 안 하면 평생 결혼 못 한다는 얘기. <laughs> 소꿉친구가 스물여섯 살 땐가? 결혼하면서 그 부케 내가 받았거든? 근데 난 결혼을 못했고 그 얘기가 현실이 됐거든. <laughs> 그리고 오늘이 내 인생 두 번째 부케야. 오늘 스킨케어는 산뜻하지만 속을 꽉 채워서. 사실 내가 한 일주일 다이어트를 했거든. 물론 입으로만. <laughs> 남자친구가 정말 이해가 안 된다고. 아니,
꾸미면 씨 결혼식이 아닌데 네가 드레스 입는 게 아닌데 왜 다이어트를 하냐며.
내가 좀 유난이야? 아니, 다들 친구 결혼식 갈 때 다이어트 안 해? 아니, 근데 어차피 못했어. 그 다이어트라는 거를 머릿속으로만 한 거니까. 오늘 결혼하는 그 동생도 결혼 준비하는 것 중에 뭐가 제일 좀 힘들었냐고 했더니 다이어트가 <laughs> 제일 힘들었대. 안 해도 이쁘다고 했는데 그렇게 싹 말리려고 하더라고. 사실 그 동생이랑 나랑 나이 차이가 좀 나서 엠에스지를 좀 뿌려서 얘기를 하자면, 막내 고모님이 오신다면 그 막내 고모 다음으로 내가 나이가 제일 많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팔자주름이랑 다크서클 다 가리고 가야 돼. 그리고 코렉터 바를 때 비비에 섞어서 바르면 이렇게 끼지도 않고 엄청 부드럽게 잘 발려. 이거 내가 섞어서 쓰는 요 비비 더보기에 남겨둘게. 그리고 대부분 팟 컨실러가 돌려서 쓰는 거잖아. 그리고 하나하나 또 찾아서 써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팔레트로 딱 만들어서 쓰면은 그냥 요것만 딱 열어서 쓰면 되니까 내가 자주 쓰는 거는 이렇게 덜어서 쓰고 있어. 오늘 베이스는 지속력 괴물 에스티로더 더블웨어세요. <laughs> 오늘 이런 날이라는 거지. 말 안 해도 알겠지? <laughs> 두들겨. 계속 두들겨.
오늘 난 하객이지만 신부 다음으로 이뻐 보이게. 어, 요거 이쁘더라? 이거 토니모리 치크톤 젤리 블러셔 버블 핑크. 근데 나는 오늘 튀고 싶은 생각이 일도 없어. 그냥 조용히 앉아있다가 부케 받으라고 하면은 나가가지고 조용히 받고 그렇게 오고 싶어. <laughs> 정말이야. 그리고 가면 사진도 찍을 테고 원치 않아도 찍힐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글로우냐 뽀송이냐 하면 그래도 보송하게 가는 게 나아. 광이 너무 돌면 나 혼자 좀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거든. 그래서 하이라이터도 좀 조심스럽게 해야 돼. 나는 이 동생이랑 거의 매일 연락을 해. 카톡 오면 남자친구가 옆에서 너 여자친구 연락 왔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 그 결혼 준비하는 과정을 내가 옆에서 다 봤을 거 아니야. 그거 나는 못할 것 같던데. 얘는 완전 파워제인데 플래너 없이 지 혼자 준비하려고 하니까 혼자 정할 게 너무 많고, 그래서 뭐 하다못해 부케 색깔, 드레스 디자인, 헤매, 뭐 신랑 타이 컬러까지 자고 일어나면 선택인 거야. 그래도 얘가 꼼꼼하게 다 적어가면서 준비를 했대. <laughs> 나중에 그 노트를 달라고 하면 되나? 그 드레스 같은 경우에도 기본은 다 별로고 프리미엄 라인, 블랙 라인이 예쁜데 모든 것이 추가, 추가 비용인 거지. 어, 다른 내 친구도 결혼 준비하면서 이 K-웨딩이 진짜 정말 정 떨어진다고 했었거든. 그래도 나는 부러워. 해냈잖아, 모두가. 그 어려운 걸 말이야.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들 보면 진짜 어른스러워 보여. 애기 낳은 사람은 말할 것도 없어. 진짜. 어머님들은 말할 것도 없어. 오늘은 아이라인도 절대 안 지워지는 애로. <laughs>
아니, 나는 친구들 결혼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눈물이 나.
아, 이따가도 큰일이야. 지금도 이따가의 상황을 진짜 잠시 생각했는데 또 눈물이 고이려고 해. 섀도우 했던 애로 눈썹 약간 이렇게 난 지나가거든?
그리고 내가 속눈썹을 붙일까 말까 어제 자기 전까지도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냥 안 붙이려고. 오반 것 같아. 오늘따라 속눈썹 붙이려고 하니까 좀 쑥스럽네. <laughs> 왜 그러지? 하이라이터? 이거 너무 이쁘더라고. 살짝만. 근데 오늘 진짜 글로즈를 약간. 메이크업은 끝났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야. 문제는 머리거든. <laughs> 내가 지금 단발 거지존에 앞머리 거지존에 난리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로우번 가발을 샀거든. 일단 나는 완전 생머리라 그냥 묶으면 정말 볼품없거든. 그래서 덮을 머리 빼고는 옆통수랑 정수리까지 볼륨을 진짜 촘촘히 넣어줘. 저 고데기가 그런 고데기야. 촘촘스. 저렇게 저렇게. 그 다음 볼륨 넣은 부분에 픽서를 뿌려줘. 그리고 아래에서 약간 위에 위치하게 짱짱하게 묶어주고 만두 꼬랑지 방향이 위로 올라오게 만들어줘. 머리가 짧으면 저 만두가 진짜 단단히 고정돼야 돼. 가발에 아예 끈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만두 위로 묶어주고 이 다음이 중요해. 머리가 좀 길면 안 해도 되는데 너무 짧으면 만두가 자연스럽게 안 늘어지고 띡하게 서 있거든. 아래에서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가발을 돌리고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만두 위로 감아. 그리고 묶어. 그리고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때를 감각으로 꺼내주고 아까 밑에 만들어 놓은 애를 살짝 비틀어서 U자핀으로 고정시켜줘. 이러면 짧은 머리인데도 진짜 그 만두도 그렇고 띡하지 않고 정말 감쪽 같아. 막상 하니까 또 할만하네? 몇 번 해봤다고? <laughs> 아니, U자핀이 딱 한두 개 정도 필요한데 막상 쓰려고 그러면 없잖아. 근데 집에 이런 실핀은 있지. 이런 실핀을 끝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게 구부려. 구부려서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얘가 이렇게 빠지려고 안 하고 안에서 이렇게 앙 물어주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두 개 정도는 이렇게 그냥 써. 우리 맨날 올림머리 할 거 아니니까. 실핀 딱 하나 썼거든. 음.
그리고 이제는 앞머리야. <laughs> 내가 생각하는 건 시스루 커튼처럼 약간 슉 열리는 그렇게 약간 좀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상상 속의 머리예요. 이 앞머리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게요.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이렇게. 어때? 머리 괜찮지 않아? 괜찮지? 응. 너 옷 입었다고 생각해봐. 이제 가서 옷 입고 아무리 오후 예식이지만 가야 되지 않겠어?
나 좀 머리 혼주 같은 거 아니지? 괜찮아. 응, 그 동생한테는 나는 그냥 좀 혼주 같은 사람이야. <laughs>
너 오늘 하객룩 보여줄게. 상의는 모던댄 라이크라는 브랜드인데 요거 사고 나서 갑자기 좀 추워져가지고 따스운 걸로 다시 사야 되나? 고민을 좀 했거든? 근데 사실 실내니까 반팔 정도는 뭐 이 위에 자켓 입고 가면 될 것 같아. 바지 보이나? <laughs> 바지 보여줄 거야. 바지가 이뻐. 요거 언노운 플라넷이라는 브랜드인데 완전 와이드 핏이거든, 이렇게. 음. 그리고 이렇게 약간 골반에 이렇게 걸쳐있는 핏이야. 너무 예뻐. 하객룩으로만 입고 옷장으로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근데 요거는 데일리 룩으로 쭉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완전 한겨울까지는 안 되고 완전히 추워지기 전까지, 초겨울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바지를 좀 잘 산 것 같아. <laughs> 우리는 결혼식 가면은 내 결혼식 아닌데 옷 사죠. <laughs> 또 늦으면 안 되잖아. 나 얼른 가서 부케 잘 받고 올게. 쿠키 있을 것 같아. 안녕.